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임야를 보러 왔는데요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보광리입니다. 이렇게 이제 임야 끝으로 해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평수는 3720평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5만원이고요. 양쪽 옆으로 뭐 입구에 이제 집들도 있는데, 이렇게 요 집은 아니고 이쪽 산입니다. 이쪽 산. 뭐 산림사업 같은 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초, 뭐 버섯 이런 산림사업용으로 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